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4년 1월 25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귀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44장 27절로 34절의 말씀 중 33절, 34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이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대신 죽는 가치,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미국의 한 정신분석학자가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일반 사람이 하루 동안 말하는 것 중에 선의든 악이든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 거짓말이 80%를 넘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언행일치의 삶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인 유다는 자신이 말한 약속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근으로 인해 애굽으로 가서 곡식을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곡식을 받기 위해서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요셉의 제안이 있었습니다. 시몬이 지금 잡혀있는 겁니다. 잡혀있고 다음에 올 땐 반드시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때 유다는 아버지 야곱에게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라고 말합니다. 담보는 돈을 빌린 후 못 갚는 대신에 지불하는 것입니다. 즉 유다는 베냐민이 살아서 돌아오지 않으면 내가 그 값을 지불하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유다의 말과 기근으로 인한 상황 때문에 베냐민을 데려가도록 허락합니다. 베냐민과 함께 애굽으로 곡식을 받으러 온 형제들을 위하여 국무총리 요셉은 만찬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형들이 베냐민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있는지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어두어서 테스트합니다. 결국 베냐민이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자 요셉은 베냐민은 내 종이 되고 다른 형제들은 아버지께로 돌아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유다가 나서서 이 일에 대하여 총대를 맵니다. 요셉이 생각하기를 형들이 자기에게 학대하고 편파적으로 행동했던 것처럼 미워했던 것처럼 자기의 같은 배에서 낳은 라헬에서 난 자기 동생 베냐민도 그렇게 할 거라고 요셉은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왕에 그렇게 된 거 요셉은 내 동생은 내가 키워야 되겠다. 내가 같이 생활해야 되겠다. 형들을 올려보내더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베냐민을 같이 지내고 싶어서 은잔을 넣어둔 겁니다. 결국 베냐민은 자루에서 은잔이 나와서 집으로 올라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유다가 나서서 일합니다. 이 일에 대한 총대를 매면서 <clears throat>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솔직히 얘기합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겠다. 내가 여기 있으니까 그 아이나 올려 보내달라. 그 아이의 생명은 아버지와 연결되어 있다. 이러면서 정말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특히 이 요셉은요, 유다의 말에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아서 거기에서 울음을 터치면서 자기가 동생인 것을 밝히게 되는데, 이 요셉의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을 위하여 이와 지혜를 통해서 기근을 해결하는 것도 성경에서는 굉장히 높은 가치로 평가되고 있지만, 유다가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내버리는 것, 그것을 성경에서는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자기가 약속한 걸 지키려고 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보면 요셉도 유다가 살려준 겁니다. 형들이 죽이기를 원했지만 팔아서라도 살려준 게 유다입니다. 자기의 동생 베냐민도 그가 목숨을 대신하려고 하고 이미 그는 죽을 각오를 하고 얘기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성경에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죽는 그게 최고의 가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랑은 정말 한 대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천 년이 지나고 예수님 이전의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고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고요. 예수님 이후로 저와 여러분도 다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와 같이 다른 사람을 위한 희생과 목숨을 내놓는 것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오늘 이 말씀을 보고 저와 여러분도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짐을 대신 져주고 <clears throat> 비난도 받아주고 누군가를 대신 덮어줄 수 있는 우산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유다는 어떻게 했기에 믿음의 혈통을 이을 수 있었는지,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가 희생할 수 있는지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 믿음의 조상이 된 유다의 믿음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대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가난케 되시고 고난당하심으로 인하여 제가 구원을 받았고 생명을 얻었고 부유하게 되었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희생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이제 금요일이 가까워졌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주님이 선한 길로 정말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금주의 기도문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쉽지 않은 세상이지만 믿음으로 이기게 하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이 드닌 교회를 세워주시고 건축에 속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마다 막힌 관계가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하심을 느끼고 주일에 기대하며 기도하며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어서 기도합니다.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낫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 지셨기에, 질병을 담당하셨기에 오늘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저에게는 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의가 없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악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세상 권세자들은 떠나갈지어다. 공중의 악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믿음을 떠나게 하고 미혹하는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진리를 듣지 못하게 하고 가짜를 진리처럼 들리게 하는 거짓의 영, 이단의 영, 이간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불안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불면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모든 질병이 치료함 받게 도와주시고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유전적인 병이나 또 습관적인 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모든 병까지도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